이거 물에다 똥 싸는 거잖아. 물에다 똥 좀 싸는 거. 아니야.
여기 있는 게 진짜네요. 바닥. 여기 봐봐, 여기 봐봐. 아, 노루가 바닥에 있다. 봐봐. 저자. 이야 노루.
네.
보는 게 된다는 게. 봐봐. 보이지?
이곳은 남해 다랭이 마을이에요. 다랭이 논이 있어서 이 다랭이 논으로 유명해진 곳인데요. 오래간만에 와봤더니 논이 많아졌어요. 예전보다. 저 위쪽에도 논을 만들었고.
오징어가 너무 많아.
오징어? 무슨 오징어 이거?
아파져? 오징어 거의 아빠죠. 엄마가 없어서 그런가 봐.
입은 안 찍어?
찍고 싶지 않아.
이분 안 찍을래.
이게 흉해. 이게 확실히 언니가 필요해요. 언니. 네 입이 필요하다.
I love it, I love it.
응. 알지도 먹고.
그 남해 음식 멸치 쌈밥이에요. 이거를 잘 섞은 다음에 멸치 크기 보세요. 이거를 이렇게 밥에 비벼서, 뭐야 그거?
Bye.
그래서 이렇게 밥에다가 두부도, 예, 멸치에 잔가시가 있는데 뭐 목에 걸리고 이럴 것 같지는 않은데 잘 씹어야 돼요. 입이 자꾸 걸리거든요.
독일마을 전망대입니다. 뭐 특별히 전망대에서 높은 건물은 아니고요. 제일 위쪽에 이렇게 데크가 마련되어 있어요. 그리 높지는 않지만 그래도
나 저기 갈래.
이렇게 보여요. 호랑나비 아니네. 나비가 아닌데? 저건 나비인데? 나비네. 이게 뭐야? 뭘 찍어줘? 누구 찍어줘? 엄마도 찍어줘. 브레멘 동물원 막대. 여기 브레멘 하우스예요.
케이블 줄서도 케이블 줄했어.
우리 옛날에 거기 갔을 때도 통영에서 탈 때도 우리 30분 전에 먼저 가서 줄 서 있어서 두 번째로 세 번째로 탄 거잖아.
줄 서고 차 진짜 많다.
뭐요?
보여? 어떻게 보여? 저 산다 가는데 저기가?
아, 여기 밑인가 봐. 밑에 있나 봐. 정류장이.
네.
네, 한 번 더 저기
잘한다.
아니, 자석이야. 이렇게 끌어당겨야 돼.
건너뛰어주시죠. 사천, 경남 사천 해상 케이블카 다 탔어요. 내려요, 내려요, 내려요. 고맙습니다.
그러지 마. 와, 손 봐. 얘 손 봐봐.
아우, 닭냄새. 닭냄새. 우.
너 풀만 먹을 거야?
근데 관심 없나 봐. 풀이 더 맛있나 봐.
야. 안 먹네.
그것도 먹고 새로도 먹고. 제발 먹어줘. 제발 먹어줘. 부탁이야, 먹어줘. 먹어줘. 그렇지, 그렇지. 침 묻히지 말고 제발. 잘 먹었어, 양양이. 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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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.
줘. 먹겠다는 주려니까.
아니, 저쪽 앞으로 나가야 더 선이 잘 먹는다, 얘도.
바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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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. 더 주세요. 더 주세요. 더 주세요. 더 주세요. 더 주세요. 우와, 먼지. 야, 너 먼지 완전 먼지돌이, 먼지돌이. 깨! 좋댄다. 어떡하니.
아, 어떡해, 일로 가야 되는데. 아,
손 다 갖다 대, 손.
귀여워라. 아, 나 쟤 올려고.
손가락 이렇게.
여기 먹여.